성도님들은 고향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신가요? 저는 도시에서 태어나고 도시에서 자라서 제가 갖고 있는 고향의 이미지는 아이들과 삼삼오오 놀던 골목길입니다. 그런데 강원도의 평창의 작은 마을이 고향인 저희 남편은 저와 달리 고향에 대한 아주 상세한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는 읍, 면, 리 중 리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매일 십리길을 걸어가야 읍에 있는 초등학교를 다닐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울퉁불퉁 구불구불한 길, 보도랑에 물을 따라 심겨진 나무들, 학교를 오가며 보던 그 길을 그는 약도로 그릴 수 있을 만큼 지금도 생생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의 고향의 기억은 딱 유년 시절에 멈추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 온 가족이 도시로 이주하였기 때문이죠. 그는 고향을 떠나 삭막한 도시로 온 첫날 밤부터 꽤 여러 날 잠자리에 들면 귀에 고향의 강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그리고 그 강이 너무나 그리워 눈물을 흘리며 잠들곤 했다고 합니다. 고향의 이미지가 골목뿐인 저는 남편의 다채로운 고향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좋았고 저의 고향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남편의 유년의 추억이 가득한 그 고향으로 저희 가족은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고향의 강에서 수영도 하고 낚시도 하고 캠핑도 하기로 하였죠. 상상만으로도 남편의 고향을 향한 길은 설렘 가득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만에 만나게 된 고향은, 그리고 그 그리운 강은 너무나 많이 변해 있었어요. 바다처럼 모래사장을 두고 있었다던 그 멋진 강은 지난 이십 년간 수량은 줄고 강 주변은 나무와 풀들로 가득하여 접근조차 어려운, 어떤 사람의 눈길도 마음도 사로잡지 못하는 초라한 강이 되고 말았어요.
그리고 보도랑길도 아름드리 큰 나무도 모두 없어지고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가슴에 새겨져 있던 그 고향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완전 다른 곳이 되어 버렸죠. 그런데 딱 하나, 모두 바뀌어도 바뀌지 않은 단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일 해가 뜨던 산방산, 그 산뿐이었습니다. 강도 들도 집도 사람도 모두 바뀌었는데 오직 그 산만은 옛 모습으로 그 자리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변함없는 산이 주는 위용과 한결같음은 그날의 설렘으로 찾아간 옛 고향이 준 우리의 유일한 위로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시편 백이십오 편에도 산 이름이 하나 나옵니다. 무슨 산일까요? 네, 시온산입니다. 시온산은 예루살렘 성전 문 밖에 위치한 해발 칠백오십 미터의 산인데 예루살렘 전체가 해발 칠백 미터대 고산 지역이라 시온산은 예루살렘의 모체 봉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절기에 따라 이 예루살렘 성전에 오르며 시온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 정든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칠십 년의 서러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들. 그들 중에는 화려한 옛 성전의 영광을 직접 눈으로 본 노인도 있었고 부모님의 이야기를 듣고 자란 젊은이도 있었습니다. 직접 보았든 이야기로 들었든 과거의 영광은 다 허물어지고 오히려 악인의 권세가 횡행하는 것 같은 지금 현실은 시인에게 너무나 애통합니다. 어쩌면 의인들조차도 악에 손을 대고 싶은 그런 충동의 시대, 흔들리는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시인은 산으로 둘러싸인 시온산을 바라봅니다. 갖은 풍파가 있었음에도 전혀 변함없이 흔들리지 않는 산. 견고하게 우뚝 솟은 시온산의 모습 속에서 시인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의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실제로 시온성인 예루살렘은 지형적으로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천혜의 요새입니다. 동쪽으로는 가람산, 북쪽에는 스코프산, 그리고 남쪽과 서쪽에는 르바임과 여호사밧 골짜기의 능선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이 이 성의 방어진을 뚫기는 어려운 곳이죠.
예루살렘의 이 지형적 특징은 마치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에워싸고 있는 모습으로 영원히 감싸시고 지켜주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풍파가 몰아치든 상관없이 그 자리에 한결같이 서서 예루살렘을 보호하며 지키는 산들과 같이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그 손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시는 가장 강력한 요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경험했던 다윗은 이 하나님이 둘러싸 주심이 얼마나 튼튼하고 안전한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의 울타리로 앞뒤로 둘러싸시고 위로는 손으로 감싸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세우신 각자의 하나님의 울타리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 작은 삶의 하나님의 울타리에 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유대인 사상가 아하드 하암이 남긴 유명한 말 중에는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다기보다는 안식일이 오히려 유대인들을 지켜주었다가 있습니다. 이 말을 제게 적용한다면 이렇습니다. 제가 주일학교 교사의 자리를 지켰다기보다는 주일학교 교사의 자리가 저를 지켜주었다. 즉, 교사의 자리는 제게 하나님의 울타리였습니다. 저는 수능시험을 마치자마자 전도사님의 권유로 주일학교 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아이를 출산하는 시기를 빼면 주일에는 주일학교 예배의 자리에 있었으니 교육자지만 올해 이십칠 년차 교사이기도 합니다. 저는 처음 주일학교 교사가 된 날에는 솔직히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언니 오빠 교사들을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그중 열심히 있어 보이는 교사들은 교회에 일찍 와서 먼저 기도를 하고 가방을 딱 내려놓고는 어디론가 바삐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예배 시간이 다가오면 우르르 아이들과 손을 잡고 예배실로 들어오는 겁니다. 바로 교회 주변에 사는 동네 아이들을 깨워서 데리고 오는 거였어요. 저도 그 다음부터는 선배 교사들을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 주일 아침 일찍 교회에 가서 우선 기도를 하고 가방을 딱 내려놓고 얼른 교회 주변에 사는 저희 반 아이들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똑똑똑! 혜림아, 교회 가자! 똑똑똑! 준영아, 교회 가자! 이렇게 주일 아침 아이들을 깨우며 부모님의 손을 도와 아이의 양말을 신겨주기도 하고 머리를 빗겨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집집마다 돌며 아이들과 손에 손을 잡고 함께 교회를 향하는 발걸음은 즐거웠습니다. 선생님이라 불리기에는 성경 지식도 부족한 저였지만 아이들은 저를 선생님이라 부르며 잘 따라주었고 저도 이런 아이들이 너무 예뻤습니다. 한창 대학 생활을 하며 주말엔 다양한 엠티에 참여하더라도 다음날 교회 아이들이 마음에 쓰여 밤을 새더라도 주일 새벽에는 첫 기차를 타고 주일학교에 오기도 하였습니다. 아마 저는 주일학교 교사가 아니었다면 주일에 치러지는 다양한 이벤트와 일에 참석하며 서서히 세상의 즐거움과 이익에 타협하면서 신앙생활에 방황기를 겪었을지도 모릅니다. 주변의 친구들이 하나둘씩 교회로부터 점점 멀어진 것처럼요. 교사의 자리는 청년 시절 썰물처럼 세상으로 휩쓸려 나갈 수 있는 저를 보호해주는 울타리가 되었으며 매주 가장 쉬운 복음의 말씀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실하게 교사로 섬기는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게 해준 감사한 만남의 통로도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출산하면서 자연스럽게 아이와 부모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영아부 교사를 섬겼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예배를 세우며 육아와 관계로 지치고 힘든 엄마들을 예배의 자리로 나오도록 돕는 영아부 교사는 참 귀한 자리였습니다. 교사로서 예배에 필요한 다양한 섬김을 하였는데 그중 매주 간식을 준비하는 섬김은 제게 소소한 기쁨이었습니다. 좀 더 좋은 간식을 준비하기 위해 발품을 팔기도 하고 매주 무거운 짐을 나르는 수고도 있었지만 아이들을 먹이는 기쁨이 참 컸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날 저의 이 작은 기쁨이 와르르 무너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날 간식은 바로 파리바게뜨의 이 실키롤 케이크였습니다. 이 빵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롤케이크로 최근에는 기네스북에 등재되었다고 합니다. 이 빵, 부드러운 이 빵을 아이들이 맛있게 먹고 있을 그때에 한 아이 엄마가 심각한 표정으로 담당 전도사님을 찾아가 간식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불평은 도대체 왜 교회에서 이런 쓰레기 같은 음식을 간식으로 주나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음식을 우리 아이에게 먹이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간식으로 나오니 아이가 먹을 수밖에 없지 않냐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저와 교사들은 무척 당황하였고 간식을 준비하는 제가 마음에 쓰였는지 동료 교사들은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어떻게 모두에게 다 맞춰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유별난 분이니 마음 쓰지 마요. 이렇게요. 그런데 제 마음은 너무 불편했습니다. 더 이상 간식을 준비하는 것이 기쁨의 영역이 될 수 없었기에 집에 돌아와서도 속상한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매주 나름 정성껏 준비한 간식인데 쓰레기라니. 집에서 설거지를 하면서도 저는 쓰레기를 묵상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제 안에 한 말씀이 쑥 떠오르면서 올라왔어요. 그 말씀은 제 마음 상태와는 완전 반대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의 실족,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이 말씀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되는지 이 문제에 대한 바울의 대답입니다. 우상은 인간이 만든 것이기에 아무것도 아니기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음식은 자유롭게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믿음이 연약한 이들이 시험에 빠지지 않는 것이 나의 지식과 자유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떠오른 말씀과 함께 제 입의 불평은 멈추었고 눈에는 눈물이 와락 쏟아졌습니다. 네, 주님, 주님은 그 아이 엄마가 실족하지 않기를 원하시는군요. 네, 주님, 제가 그분께 맞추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아이 셋을 데리고 힘들게 나오는 예배. 공기 중 방사능 수치를 체크할 정도로 바깥 세상이 조심스러운 그 아이의 엄마가 힘을 내어 나온 예배의 자리인데 간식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간식을 준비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간식 메뉴를 조금은 덜 해로운 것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빵보다는 떡을 준비하였고 전기밥솥을 여러 대 동원하여 고구마를 즉석으로 찌기도 하였습니다. 완전히 천연 간식을 준비할 수는 없지만 그 아이 엄마가 쓰레기로 여길 만한 요소를 최대한 뺀 간식을 준비하려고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마다 전도사님과 여건이 되는 교사들이 모여 그 엄마, 아이의 엄마와 어려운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함께 예배하고 가정과 육아의 어려움을 나누며 서로 불쌍히 여기는 시간은 그 아이의 엄마를 변화시켰습니다. 예배는, 기도는, 믿음의 공동체의 사랑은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하였고, 시간이 흘러 그 아이의 엄마도 아이들 예배를 섬기는 교사가 되고 또 저처럼 간식을 담당하는 역할도 하며 간식 준비의 고충을 웃으며 나누는 사이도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예배를 섬기는 교사의 자리는 제가 성숙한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어, 기쁨을 알게 해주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를 지켜보던 남편은 제게 신학 공부를 해볼 것을 권유하였습니다. 당시 남편과 함께 학원을 운영하며 강의를 하던 제게 남편의 제안은 생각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신학은 어려운 공부이고 목회자는 특별한 계시를 받아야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았냐. 말씀을 알아가는 것이 기쁘고 아이들의 예배를 세우는 것이 이렇게 기쁘다면 남은 인생은 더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다라고 조언하였습니다. 이후 남편의 조언에 힘을 입어 저는 기도하며 더 가치 있는 일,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향한 사명의 마음을 받고 좀 늦은 나이에 신대원에 진학하여 미취학 아이들의 예배를 섬기는 교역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주일학교의 교사로 그리고 차세대의 교역자로 아이들 예배를 섬기는 일은 기쁜 일이지만 때로는 참 무거울 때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희 자녀들과 관련된 일들이 생길 때입니다. 저의 둘째 아이는 어릴 때 예배만 시작되면 떼를 부리며 예배실 밖으로 나가버리곤 했습니다. 저희 아이는 엄마가 교사인 것이 행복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른 아이들에게는 유독 친절한 엄마에 대한 항의였는지 예배 시간만 되면 밖으로 나가 돌아다니곤 하였고, 남편도 아이를 달래기 위해 함께 교회 주변을 배회해야만 했습니다. 가장 안정적인 엄마 품에서 행복하게 예배를 드리는 다른 아이들을 보며 내 아이도 돌보지 못하면서 다른 아이를 섬기는 교사를 하는 것이 맞을까? 이러다 아이가 예배를 싫어하는 사람으로 자라면 어떡하지? 아이의 예배 태도를 잡아주기 위해 교사를 내려놓아야 하지 않을까? 또 신대원을 다니며 사역을 병행해야 할 때는 새벽 첫 차를 타고 가야만 하는 상황에서 아침에 일어나지 못하는 아이를 일찍 깨우기 위해 아이가 좋아하는 컵라면으로 아이를 깨우고 먹여서 학교에 보내고 씁쓸하게 터미널로 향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사역을 위해 다른 아이를 섬긴다고 내 아이에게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엄마로서는 괴로웠습니다. 또한 어린이 예배 반주를 하는 첫째 아이의 발에 건반이 내려앉아 엄지 발가락이 부러지는 일도 생겼을 때도 주일 사역을 마무리하느라 마음만 동동 거렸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멈추고 싶을 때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이런 것이었어요. 내가 안다. 네가 남의 아이들을 위해 애썼던 시간을 내가 안다. 네가 그 아이들을 섬길 때 내가 너의 아이를 지키고 있단다. 너의 방법이 아닌 나의 방법으로 너의 아이를 내가 지키고 인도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과 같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것을 저와 저희 가족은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유아 때 예배드리기가 싫다고 배회하던 둘째 아이는 본인의 청소년부 예배 시간보다 세 시간 일찍 교회에 가서 유아부 예배의 반주자와 보조교사로 벌써 삼 년째 섬기고 있습니다.
큰 아이도 중학생 때부터 어린이 예배 반주자로 시작하여 대학생인 지금도 계속 유치부 교사로 섬기고 있어서 저희 가족은 차세대 교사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교사는 저희 가족에게 하나님의 울타리가 된 것이죠. 교사의 자리는 제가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교사의 자리는 저와 제 가족을 지켜주는 하나님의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의 하나님께서 두르고 계시는 울타리는 무엇인가요? 내가 지키려고 애쓰고 있는 그 자리가 어쩌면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인도하는, 나를 지키는 하나님의 울타리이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이 두르신 울타리의 자리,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곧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에 그 누구도 그 어떠함도 베풀 수 없는 완전한 보호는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허락하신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드러내고 회복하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